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숲의 갈림길에서 방송을 켰는데 이거 방송 키기 전에 여기 위에 계시는 혹시 자리 파시나요? 물어봤더니 자리를 그냥 주신 현재 사용님, 네, 제가 꼭 방송 키면 언급하겠다고 해가지고 네, 지금 딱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형 그냥 쓰십시오. 이제 형님 땅입니다. <laughs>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요, 요즘 숲미굴이라고 아 진짜 별 미굴이 다 생기는데 제가 1층을 전부 다 담당하고 여기 위에를 4명을 구한대. 격수 4명, 당연히 궁수나 표도겠죠. 그리고 priest 1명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지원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모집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지금 퇴근 시간이기도 해가지고 이게 사람이 올 수나 있을지가 모르겠어요. 이게 채널 바꾸는 것도 되게 어려워가지고. 표도랑 궁수랑 왜 둘만 얘기했냐면 샤프가 있으니까. 저는 1층은 일비 파밍하고 뭐 경험치는 별로 안 주겠죠. 여기가 불캠보다 잘 오르나? 그러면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궁수들한테. 3차 하고 나서 꽤나 그 폐사 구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오셔서 조금 네, 도움 좀 서로 받읍시다. <laughs> 7시 50분. 자, 보시면 아, 야 노체다. 야 빨리. <laughs> 야 노체다. 레벨 80 중반 이상부터 와. 뭐야 뭐 왔는데? 이 사람들 맞나? 빨리 파티 와! <laughs> 자, 90이 너무 딱 좋고요. 여기 위에 있는 사람도 시청자분이면 일단 3명이서 하죠. 네. <laughs> 시청자가 아니었네. <laughs> 아, 월클병이. 그럼 저분한테 물어봐야겠다. 선생님, 혹시 숲미굴 형태가 저는 신비 안 내죠? 그리고 격수분들 샤프한테 돈 안 주죠? 아, 네네. 아, 오징어보다는 수익적으로는 조금 별로네요. 근데 나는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 일단 오늘 햇살도 모아야 되고, 보면 햇살이 제가 지금 6,000개밖에 안 돼요. 솔직히 좀 많이 게을렀는데 오늘 뭐 여기서 네. 일단 3인팟 <laughs> 네. 아, priest 구하기가 개빡셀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아는 거로는 여기 2층 2명, 3층 2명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2층 분이 레벨이 조금 높으시니까 뭐 어떻게, 예, 아무렇게나 하지 않을까? 114 프리? 모시죠? <laughs> 네. 네, 와하니 와주세요. 네. 아, 저 유튜브에 모아재 검색. <laughs> 저 알아요. 막 설명하시는 분이. <laughs> 막 설명하시는 분이. 네. 하... 파티 초대, 피난 피기.
자, 여기 3층 하실 분 80 중반부터 오실 분 한 분 구합니다. 궁수나 표도만 구합니다. 99 나이트? <laughs> 그래, 최혜눈이 와주세요. 최혜눈이 와주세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트 잘 잡으니까 얼음칼로. 네. 자, 지금 보면 햇살 프리님 드세요. 그래도 됩니까? 훈훈하네요. 자, 햇살을 그냥 주시네요. 저분 다 모으셨나 보다. 저럼 너무 좋죠? 샤프 지린다. 20입니다. <laughs> 샤프 지린대요. 네, 아, 이거 뿌듯하죠, 저런 말 들으면. 마치 맛집에서 맛있다 이런 말 듣는 감동. <laughs> 매용도 드릴게요. 네, 생각해보니까 매용을 안 줬네. 상추어리. <laughs> 3층분과 협의하고 구역 나누면 됩니다. 네. <laughs> 닉네임 상추어리. 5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짱그랑 한번 하고 아마 경험치는 높지 않을 거예요. 자, 간다! 짱그랑! 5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이 그렇게 엄청 좋진 않은데? 경험치 26. 자, 이거 썼습니다. 일단 썼고요. 저 경험치가 많이 났네. <laughs> 아, 이 정도로 났다고? 나 40만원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났구나. 신 포함이라는 점. 이거 무슨 버프야 근데? 공buff네? 공buff면 그러면 제가 택배로, 네, 여기 <laughs> 자, 강철 좋아. 호아규님께서 후원해주신 강철로 제작됐습니다. 자, 호아규 화이팅! 자, 호약규 화이팅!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자, 강철 화살 리필 됐으니까 그럼 소울에로 끄고 이거 다시 해보죠. 네. 자, 강철 빌렁님께서 또 도와주셨는데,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최난영과 두더지님 1층으로 잠시. <laughs> 아, 모션 보여주, 오! <laughs> 모션 보여주세요. 아! <laughs> 라이딩 타면 저건가 보다. 밧줄 뭘로 잡고 있는 거죠? 이러면 또 매분쿤이 되는 거야. <laughs> 자, 엉덩이 힘으로 잡는 건가요? 네. 아, 꼬리로, 뭐 꼬리로 잡을 수 있죠, 충분히. 근데 마뇽 몸매가 너무 뚱뚱해가지고 이게 될런지. 아, <laughs> 씨. 아, 저게 뭐야? 뭐로 바꾸는 거야, 대체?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으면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까 궁금한데요. 자, <laughs> 그냥 가는 모습. <laughs> 잘 가. <laughs> 아, 내가 괜히 잘 가라고 해가지고 여기 지금 마뇽 매달려 있네. 아, 이제 못 벗기나요? 벗기는 거 되죠?
<laughs> 그래. 방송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너무 뜬금없어. 저도요. <laughs> 저도요. <laughs> 다 보내봐. 일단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다 보내봐. 귀 어디까지 오나 한번 보자. <laughs> 저도요. 저도. <laughs> 못 왔어. 아, 이 사람들 어떻게 참고 있었어? <laughs> 이거 이니시가 누구야? <laughs> 이니시가 누구였지? 양동이님께서 사랑해 제발. 뭘 제발이야. 아, 진짜 몬스터콜이다. 자, 이제 파티는 끝났다. 네. <clears throat> 자, 나 잘했으니까 홍모 먹여주세요. 자, 이니시와 마지막을 동시에 했는데 양동이님께서 저 타이밍 좋네. 네. 아, 근데 몹이 이거밖에 안 나오면 그냥 나로 가도 되겠다, 1층은. 근데 위층 사람들은 위층에 궁수나 허밋이 있으면 당연히 1층은 신궁이나 보마가 좋은데 이거는 그냥 나로가 해도 <laughs> 될 것 같은데 이거 몹이 너무 없다. 나로가 이게 펄쩍펄쩍 뛰어다니면서 더 빨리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모아재 형님, 매소업 전용 허밋 키우는 거 괜찮나요? 아, 저 같으면 그 시간에 그냥 본캐 몰빵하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아, 여러분 근데 진짜 이게 메렌이 쩔 때문에 옛날보단 키우기 쉬운 거 알겠는데 매수업 전용 허밋은 진짜 오반데. <laughs> 여러분 아무리 쉬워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3차야. 그래도 옛매고 이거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진짜 키우기 힘들어. 그래 차라리 쇼 키우는 게 낫고 핏번 캐릭 키우는 게 나아. 난 단단한 R 시즌에 키우는 것도 조금 비추야. 아무리 그래도 3차인데? 샤프아이즈 전용 보마를 키우세요. <laughs> 보스전을 대비해서 연마탕 전용 섀도우도 키울까요? 아, 전에 말했던 숟갈 샤파시군요. 폭풍세시님, 이거 경험치 원래 이렇게 안 오르는 거 맞나요? <laughs> 나 잘 안 오르는데 경험치가? 1층은 파밍, 2, 3층은 경험치, 프리는 신매미가 목표라. 오케이. 그냥 서로 이해관계가 그냥 <laughs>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군요. 이게 검은 수염 해적단이야 진짜. 이해관계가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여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공생관계죠 이거는. 저는 지금 경험치를 조금 포기한 대신 여긴 1비만 주는 듀얼버크만 잡으니까 좋고, 위에 분들은 샤프를 받고 경험치도 괜찮고, 저기 priest 분은 신매미가 목표인데, 근데 priest님 여기 그냥 매미로 매달려 있으셔도 되는데. 저 근데 위에서 뭐 하시는 거지? 매미로 계셔도 되는데. 아, 힐 케어 해주세요 설마? <laughs> 아, 힐 케어까지. 아, 저게 진짜 priest지. 예, 아니 힐 케어는 사실 제가 <laughs> 부탁드린 적이 없는데 일단 전사분이 계시니까 힐 케어를. <laughs> 근데 나이트한테? 나이트는 빙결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그래도 물론 해주면 좋죠. 네. 아니, 얼음검이어도 몸박을 은근 할 수가 있어요. 젠다자마자 바로 못 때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해주면 좋죠. 그렇죠. 10만 안 끊기면 뭐. 아야야야, 이런만 하면 또 부담스러우시니까. 그 불독 발록 선분양이요. <laughs> 아, 제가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업 체험할 때도 제가 꼭 언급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게 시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민수님께서 네, 선분양을 이래놓고 원래부터 발록을 키우시는 분이면 한 개 더 키우겠습니다. 자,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무언가를 좋아하는데 이유가 꼭 필요한가? 뭔가를 좋아하고 싫어하는데 이유가 많지 않아. 여러분들은 매붕이를 보는데 싫어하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뒤질래. 이 방은 방장이 시비를 많이 거네요. <laughs> 제 방의 아이덴티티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직업 체험한 그분한테 신의 뿔을 소매놓게 하라고요? 아, <laughs> 양해를 구해야겠는데. <laughs> 형 환생한다면 어떤 직업 키울 거야? 난 지금 만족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정신승리든지 아니면 진심이든지 난 만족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직업을 찾아야 되는데 쉽지 않지. 신궁이 그리고 사냥이 재밌어 기본적으로. 그래가지고 <laughs> 빅뱅 리턴즈 하실 예정 있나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햇살 숫자를 봐봐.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빅뱅 리턴즈에서 와일드 헌터를 하고 본매에서 와일드 헌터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빅뱅 당시에 와일드 헌터 진짜 재미없거든요? 물론 지금도 재미없는데 <laughs> 네, 진짜 재미없고 제가 키워봐가지고 아 별로. 네. 빅뱅 이후에 했던 거는 그 캐논 슈터 나왔을 때 본격적으로 했었지 빅뱅 하자마자는 안 했어요. 그래갖고 그때 시절은 잘 몰라. 빅뱅이랑 지금 본매랑 뭐가 다른가요? 아니, 그건 많이 다른데. <laughs> 선생님, 빅뱅도 15년 전이에요. <laughs> 맨 처음에 메이플이 나오고 빅뱅보다 지금이 더 오래됐어. <laughs> 뭔가 빅뱅 이후로 짜친다는 사람들이 많았고, 근데 빅뱅은 나는 무조건 필요한 패치였다고 생각해요. 그거 없었으면 뭐, 네, 빅뱅은 꼭 필요한 패치였는데 너무 급작스럽게 변해갖고 그래서 빅뱅인 것도 있죠, 이름이. 근데 너무 많이 변했지. 짜쳐진 게 나는 큐브 때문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요소가 하나 추가된 거지. 나는 큐브는 사실 큰 생각 없어요. 근데 그런 게 큐브 생기고 스타포스 생기고 여러가지 생기고 그런 게 전부 다 혼합돼가지고 복잡해 보이는 거지, 하나하나 생겼을 때는 사실 큰 그건 없었어요, 저는. 근데 그게 잠깐 접고 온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혼란이죠. 그리고 뭐 소소하게 뭐 스톤골렘 레벨 18 된 거, 슬라임급으로 된 거 이런 건 좀 짜치긴 한데, 일단 쭈루님이 빠지신다고 하시니까 여기 두 명을 더 모셔야겠는데. 그러면 왜 가봐야 돼? <laughs> 저 여기 priest 오실 분 일단 한 명 더 구해보죠. 저도 한 타임만 하긴 조금 아쉬우니까. 아무것도 못 먹었어 나. 백선인데 가보고 싶은데. 아, 선생님 오세요. 오, 백선 좋지. 너무 좋지. 파티 초대 전기통닭 좋아. 이분이 레벨이 몇이시지?
100이면 잠깐만, 여기 지금 100 성콜이잖아. 이거는 모냉번을 데려왔어. <laughs> 아, 나 진짜 모냉번 다른 계정으로 만들걸. 투컴으로 조절. <laughs> 모냉번이 레벨이 111이니까 여기서 충분히 여포짓 할 수 있잖아. 근데 좀 약간 이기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프리 없이 그냥 해도 되는데. <laughs> 네, 어차피 경험치 많이 안 오르니까. 파릇파릇한 133 비숍 어떤가요? 사실 그런 분은 위에도 계시는데. 자, 페이커님, 자 그런 분은 위에도 계시죠. 네. 루디라고요? 아, <laughs> 선생님, 아이 <laughs> 선생님 루디는 네, 아, 네. <laughs> 자, 일단 매용이 있으니까 네. 요즘 프리가 구하기 힘들긴 해. 2층 분 할만 하신가요? 채팅 못 치겠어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101 프리도 연계로 치나요? 아이고. 예, 도토리 살고기님. 예, 예, 여기 친추해주시고, 예, 와주시면, 혹시 리플에는 맞으시죠? <laughs> 아, 잠깐만. 근데 priest 분이 사실 허밋하고 나이트 분보다 레벨은 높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무조건 낫다. 네. <laughs> 아, 이미 오셨어. 하겠습니다. 자, 닉네임 울트라리스크야, 닉네임이? 아, 닉네임이 울라리야? <laughs> 울리? 울스크? 그냥 울. <laughs> 그냥 울. 울. <laughs> 어떻게 울라리님 나중에 레벨 좀 조금만 더 올리셔서 나중에 큰 둥에서도 매미 한번, 예, 제가 한번 맛있게 말아드릴. <laughs> 형님 큰둥 1대1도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1대1 말고. <laughs> 나도 위에도 잡고 싶어가지고요. 자, 근데 놀라운 사실, 저 저번 시간부터 지금까지 이번 타임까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장비가. 이게 웬 말인가. 사실 뭐 여기 숲의 갈림길에서는 흔한 일이라고는 하지만, 아 맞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코디를, 아, 제가 연지곤지를 끼고 있었네. 아, 죄송합니다. 가자 삐용. <laughs> 자, 이마에 낙인을. 네. 아, 이쁘다 이뻐. 부족한 부분이 드디어 채워졌네요. 그니까요. 이마가 조금 뭐가 좀 허전했는데. 매생 위기라고요? 왜? <laughs> 자, 왜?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고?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자, 2층 썬콜 아까 오신다는 분, <laughs> 잠깐만, 여기 2층 한 명 더 오실 분 안 계신가요? 저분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laughs> 103 썬콜 가능하냐고? 아, 103 썬콜님, 불꽃 가오리님, 님이 오셔서 여기 두 명이서 하세요. <laughs> 그게 낫겠다. <laughs> 자, 저간 곡간으로 해. 그냥 두 명이서 해, 두 명이서. 아, 그래, 아, 이게 올 사람이 많네. 아, 내가 언제 날 잡고 이거 하루 종일 해야 되나? 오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구나. 이게 바로 폐사공간 같이 극복하기 아니겠습니까? 저 3차 개 힘들어 진짜. 자, 구원투수 조사. <laughs> 파티 초대 불꽃 상어.
나이스. 자, 전기통닭 조아님 접으실 뻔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채팅치기 칠 수 있나요? 아까보단 괜찮을 텐데. 아, 다행입니다. 채팅을 칠 수 있어요. 다행입니다. 자연스럽게 지금 완전 숲미굴로 됐네요. 6명이서. 그러면 1층이 좀 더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어차피 파밍 용도기 때문에 몹이 많아야 돼요. 자, 65 헌터 어디서 사냥해야 되나요? 이제 요즘 저 레벨이면 그냥 밑골 잡으라고 하는데 헌터는 밑골 잡기 좀 어렵거든요? <laughs> 저 진짜 어디 가요? 여러분들 그 집단지성 좀 이용해 주실까요? 자, 활치기 10번 나가니까 접고 싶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10번 가지고는 접을 때 아니야. 906은 일단 요즘은 솔프리 대세라서 조금 힘들고 차벌 가야 될 것 같아요. 차벌. 지금 여기 2층 분들도 그 매용 있으면 좋기 때문에 다 모여. 그리고 샤프도 받아. 받아, 받아. 우리 아이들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자, 92 허밋, 선콜 100, priest 101, 나이트 99, 선콜 102. 뭐야, 아까 잠깐 103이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그런 건 중요하지 않지. 아, 103 진이에요. <laughs> 아, 평화롭다. 아, 그래도 어떻게 풀파티가 됐네요. 일단 풀파티 하니까 확실히 젠이 더 많고 저도 좋네요. 오늘 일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먹지 않고. 네. 일비, 일비 먹지 않고 도전을, 네, 도전을. 이거 뭐 또 먹는다고 하면 또, 예, 곤란해져요. 어? 불꽃상어님 죽었어요. 자, 페이커님, 기다려, 기다려. <laughs> 자, 페이커님, 모험가의 낭만님 잠깐 추방하고, 파티 초대, 페이컷. <laughs> 자, resurrection 가자. <laughs> 자, resurrection. <laughs> 아, 뭐야. 부활했어? 아, 마을 가셨었네. 아, 리저 썼는데. 리저 써주실 분이 계셨어, 심지어. 예. 구조 실패. <laughs> 아니야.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비숍이 있는 줄 알았나. 예. 아, 여기, 저기, 지금 상추어리님 본캐가 저기 비숍이라서, 예. 모아재 미담. 본인 108 프리 시절 오징어 경심 때 신비로 장공 60% 줬었어. 더 말해. 더 말해. <laughs> 자, 모아재 미담. 고점 매수로 시장 경제 활성화. <laughs> 자, 모아재 괴담. 개댐프드 안함. 모아재 미담. 미장으로 외화 벌어옴. 저 작년엔 벌었거든요. <laughs> 여기까지. 자, 푸쌤 지금부턴 서비스인가요? 하자마자 바로 끄끄끄끄끄끄끄. 네. 경험치 잘 먹는다고. 아, 너무 만족한다고요. 불캠보다 잘 먹는데 훨씬 싸다고. 아, 네. 아, 좋습니다. 사진 한방. 이거 너무 하고 싶었다고 울라리님께서 펫 넣어주세요. 네, 좋아요. 뭐야, 방패처럼 등등한 것도 별로 없다고? 얘 뭐야? 아, <laughs> 너 뭐야, 무슨. <laughs> 여기 파티 하신 분들 중에 자리 쓰실 분? 저 숟갈 팝니다. <laughs> 총총.